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멈출 수도 없는 나의 한계 때문에. 그러면 노래는 글 읽다시피 쉽게 갈 수 있지만 매력이 전혀 없다. 밀고 당기는 맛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세월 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노래가 늘어지지 않죠? 세월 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늘어지면서 숨도 차 죽어요. 그런데 세월 따라, 세월은 어때요? 화살처럼 빨리 가니까 세월 따라 시작.
세월 따라
가버리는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나이마저도.
그래서 어디를 손으로 빨리 찍찍 빨리 가느냐. 그래서 여러분들 제 교재는 빨리 가는 곳에 빨간 펜으로 찍찍 밑에 그었어요. 그러면 그거만 그으면 거기는 빨리 갑니다. 세월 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시작.
세월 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자, 지금은 입으로 하지만 손으로 하는 분들도 있는데 다행이다. 손을 뒀다가 어디에 쓰려고요? 허벅지 붙이거나 몸에 붙이면 아니됩니다. 세월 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해보세요. 시작.
세월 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아무데나 휘젓지 마시고요. 지금 보니까 아무데나 세월 따라 막 젓지 마세요. <laughs> 지금 막 젓은 어머님들은 자기가 웃어요. <laughs> 어떻게 선생님이 알아봤을까? 손이 다 보입니다. 자, 그다음 멈출 수도 없는 나의 한계 때문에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럼 한번 여자 키로 한번 제가 같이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여러분. 세월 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시작.
세월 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예, 잘 보시면요, 악보를 보면요, 여기가 16분은 점이 있어서 여기를 빨리 가라고 해요. 여기가 짧어. 여기 세월은 8박, 여기 반박자씩 있죠. 여기 반의 반박자, 여기가 빨라진 거야. 세월 따라 악보를 잘 보면 갈 수 있어요. 가버리는 나이마 여기 붙어 있으니까 저도 이렇게. 자, 한번 해볼까요? 시작.
세월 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저도. 자, 그러면 옆에 갑니다. 멈출 수도 없는 나의 한계 때문에. 시작. 멈출 수도 없는 나의 한계 때문에. 자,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시작. 세월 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쉬고 멈출 수도 없는 나의 한계 때문에. 되겠어요?
네.
안 돼도 된다. 되겠어요?
네.
아자!
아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제목!
<laughs> 나이를 먹어도가 아니 나이를 먹으니 여러분들. 자, 세월 따라 갑니다. 준비. 여러분만 시작.
세월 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멈출 수도 없는 나의 한계 때문에.
셋, 넷. 자, 잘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쪽 갑니다. 거울 속에 비춰지는, 거울 속에 비춰지는. 시작.
거울 속에 비춰지는.
왜 지는이 올라가냐? 뒤에 가사가 뭐예요?
새치.
새치머리는 어디에 있어요? 머리에. 그래서 여러분 멜로디를 올리는 겁니다. 세월 속에 비춰지는 새치머리가. 새치가 여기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사에 따라서 멜로디도 같이 머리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같이 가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노래가 사는 겁니다. 아, 그래서 작곡은 잘 보면 그 가사에 맞게 음률을 맞춰주게 되어 있습니다. 거울 속에 비춰지는, 시작.
거울 속에 비춰지는
새치머리가.
새치머리가.
거울 속에 시작. 거울 속에 비춰지는 새치머리가. 다시 한번 시작. 거울 속에 비춰지는 새치머리가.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나를 슬프게 하는 나자 앞에 뭐가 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몇 박자? 한 박자. 그러면 여러분 손 들어보세요. 쿵! 시작.
쿵.
시작.
쿵.
쿵! 나를 슬프게 하네. 시작.
쿵.
아, 나 안 그러면 안 되죠. 진짜 쿵을 했는데. 정들이 총무님 틀렸잖아요. <laughs> 아, 너무 귀에 잘 들어와서, 아, 죄송합니다. 찝어드려서. 그래도 저기 총무님은 저렇게 틀렸어요 해도 저분은 와요. 왜? 20년째 저에게 배우기 때문에, 아, 틀려도 다 저렇게 와요. 근데 1조는 안 틀렸어. 1조 시작.
나를 따라가는 것이다.
아니요, 쿵 나를 슬프게 하나만 하세요. 시작.
쿵 나를 슬프게 하네.
불안해 죽겠어요. 2조 볼게요. 시작.
쿵 나를 슬프게 하네.
나를 슬프게 하네. 시작. 쿵 나를 슬프게 하네. 갑니다. 쿵 시작. 쿵 나를 슬프게 하네. 자, 여기까지 처음부터 준비. 하나, 둘, 셋, 넷. 세월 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멈출 수도 없는 나의 한계 때문에 거울 속에 비춰지는 새치머리가 쿵 나를 슬프게 하네. 여러분, 그래서 노래 쉬는 데가 하나도 없는데 나를 슬프게 하나만 시작. 쿵 나를 슬프게 하네. 그래서 제가 작곡가지만 현장에서 노래 가르치는 강사다 보니까 박자 어렵게 하지 말고 한 군데만 지금 쿵 한 번만 듣자. 그럼 여러분이 머릿속에 넣기 쉬워. 자, 그럼 제가 빠지고 여러분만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시작.
세월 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멈출 수도 없는 나의 한계 때문에
셋, 넷, 셋, 넷,
거울 속에 비춰지는 새치머리가
셋, 넷.
나를 슬프게 하네.
잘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와우! 눈이 아프고 손이 저. 자, 그러면 눈이 위에 있어요? 손이 위에 있어요?
눈.
그래서 눈이 높고 손이 낮은 거예요. 아니, 저리다는 게 아니라 눈이 여기 있고 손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눈이 어떻게 한다? 멜로디가 <laughs> 눈이 높이 있으니까 멜로디가 올라가고 손이 아래라서 내려간다는 뜻이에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멜로디 만들 때 가사에 적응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반대로 봐봐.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이거 봐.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시작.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손이 안 저리신가 보네. 그럼 건강하신 거예요. 보세요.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자, 이 손자가 제자리 도를. 눈이 아프고 손이 시작. 손이 여기가 제자리 음을 내야 돼요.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요 음감을 잘 내야 돼. 시작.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여러분, 고, 손. 여기 고, 손. 1조 시작.
고, 손,
그 다음 오, 대박. 2조 시작.
고, 손.
그 다음 똑같은데요. 고, 손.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갑니다. 자, 시작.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다시 한번 시작.
저려도니까 손이 내려가니까 손이 저려도 하고 내려와요. 시작. 손이 저려도. 자, 눈이 아프고 니까 손을 가볍게 시작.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이렇게 감정 표현하면 좋아요. 1조 시작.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손자가 지금 음정이 잘 안 맞네요. 2조 해볼게요. 시작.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아, 굳이 여기다 안 돼, 안 해도 돼요. <laughs> 우리 박연재 회장님은 노래 이렇게 하네. 눈이 아프고. 어휴, <laughs> 아주 여기까지 막으시면서 하는데 잘했어요. 그런 표현을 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시작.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그 다음에 그저 나이 때문에, 그저 나이 때문에, 그저 나이 때문에. 시작.
그저 나이 때문에.
누구나 찾아오는 건데 왜 나만 화를 내지? 그 때문에를 확 버려버려요. 왜 나한테만 오지 아니라 누구나 다 온. 그저 나이 때문에 찾아온 거지. 시작. 그저 나이 때문에 찾아온 거지. 1조 시작.
그저 나이 때문에 찾아온 거지.
저기는 체념했어. 누구나 찾아오는 건데 뭐 그렇게 힘을 써. 좋아요. 2조 시작.
그저 나이 때문에 찾아온 거지.
좋습니다. 자, 눈이 아프고부터 갑니다. 여러분들. 자, 앞에 보세요. 자, 출발합니다. 준비. 둘, 셋, 넷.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그저 나이 때문에 찾아온 것이. 자, 그러면서 누굴 자 나오면 여러분들 보세요. 누구는 여러분 보세요. 누굴이 어때요? 내려가. 원망은 올려. 원망이라는 거 화를 낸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화를 확 내. 누굴 원망하면, 시작.
누굴 원망하면,
원망하면
원망하면
안 되는 거지.
안 되는 거지.
원망까지 화를 내면서 안 되는 거지. 화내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럼 여러분 남편한테 가서 아이고 왜 당신 나를 내가 세월을 먹게 만들어? 이럴 순 없죠. 사랑하는 남편도 세월을 먹고 나도 먹는데. 그렇다고 아들, 자녀, 손자 보고 니들 때문에 내가 나이를 먹고 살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누굴 원망, 그러니까 원자를요 원 때리지 말고 원을 살짝 끌어올라면 돼요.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누굴 원망하면 안 되는 거지. 시작.
누굴 원망하면 안 되는 거지.
원망하면
원망하면
하면, 예, 거기가 멜로디가 불안했어요. 누굴 원망하면 안 되는 거지. 갑니다. 시작. 누굴 원망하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하래요? 내가 택한 삶인데. 시작. 내가 택한 삶인데. 아이고. 이렇게 그래 체념하자 이런 느낌이에요. 자, 갑니다. 내가 택한 삶인데 하고 거기 살짝 꺾어요. 내가 택한 삶인데. 시작. 내가 택한 삶인데. 이런 한숨을 푹 쉬어주면 돼요. 시작. 내가 택한 삶인데. 쉬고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앞에 보세요. 준비 갑니다. 셋, 넷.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그저 나이 때문에 찾아온 거지. 누굴 원망하면 안 되는 거지. 강하게. 내가 택한 삶인데. 쉬고. 자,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체념했으니까 이제 당당하게 일어서야지. 시작. 일어서야지.
일어서야지.
그러니까 일어서야지 제 가사가 이런데 여러분들 점점 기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어깨를 펴면 일어서야지. 시작. 일어서야지.
일어서야지.
갑니다. 시작. 일어서야지. 그래. 일어서야지. 그래. 자, 손 들고 시작. 그래. 시작.
그래, 그래,
헤이. 연속 세 번. 그래, 그래, 그래. 시작.
그래, 그래, 그래.
일어서야지. 그래. 누구한테? 나에게. 자, 1조 시작.
일어서야지. 그래.
저 그래를 할 때 당당하게 당수를 뭐 깨듯이 일어서야지. 그래. 2조 시작.
일어서야지. 그래.
잘해왔듯이. 시작.
잘해왔듯이.
네, 요 그래를 잘 맞춰야 돼요. 중간 다리 옆에 일어서야지. 그래 잘해왔듯이. 자, 1조 시작.
일어서야지. 그래. 잘해왔듯이.
박자는 너무 잘해요. 음정이 3포로 가는 것 같아요. 약간 지금 음정이 일어서야지 그래 잘해왔듯이 하고 음률이 있어요. 2조 시작.
일어서야지. 그래. 잘해왔듯이.
여기는 약간 9호까지 온 것 같아요.
1조는 3% 가고 있고. 자, 1조 한 번만 더 기회 드릴게요. 시작.
일어서야지 그래 잘해왔듯이.
1조 아자! 현재 동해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더 딴 데로 가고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일어서래. 시작. 일어서야지 그래 잘해왔듯이. 그 다음에 또 하나 어려워요. 그 어떤, 그 어떤, 시작. 그 어떤, 시작.
그 어떤.
자, 어디를 잘했냐? 그 어떤과 그래를 잘해야 돼요. 잘 들어보세요. 일어서야지 그래 잘해왔듯이 그 어떤. 여기까지 연결해볼까요? 시작. 일어서야지 그래 잘해왔듯이 그 어떤. 와우, 대박. 와, 이거 하면 여기가 제일 어려운 곳이에요. 자, 일어서야지. 시작. 일어서야지 그래 잘해왔듯이 그 어떤 하고 매들 그 어떤 시작.
그 어떤
힘든 일도
힘든 일도 힘든 일도
힘든 일도 힘든 일도 앞에 뭐가 있었어요? 그 어떤, 그 어떤 힘든 일도 시작.
그 어떤 힘든 일도
견뎌왔잖아. 시작. 견뎌왔잖아. 자, 그 어떤부터 시작. 그 어떤 힘든 일도 견뎌왔잖아. 자, 그 어떤 시작. 그 어떤 힘든 일도 견뎌왔잖아. 여기까지 박수 한번 주세요. 자, 한혜진 씨의 신곡 나이를 먹으니 함께 출발합니다. 자, 손으로 둘, 준비. 하나, 둘, 셋, 넷. 세월 따라 가버리는 나이마저도 멈출 수도 없는 나의 한계 때문에 거울 속에 비춰지는 새치머리가 나를 슬프게 하네. 2절. 나이 따라가는 것이 청춘이지만 돌아보면 내 꿈마저 사라진 지금 커피잔에 보일 듯한 나의 얼굴이 차라리 편하구나. 올리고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그저 나이 찾아온 거지. 누굴 원망하면 안 되는 거지. 올리고 내가 택한 삶인데 쉬고 일어서야지. 그래 잘해왔듯이 그 어떤 힘든 일도 견뎌왔잖아. 여러분 손으로 하나 둘. 자, 하린 씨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우리 노래교실 찾아오니까 많이 듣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나이 따라가는 것이 청춘이지만 돌아보면 내 꿈마저 사라진 지금 커피잔에 고인 듯한 나의 얼굴이 차라리 편하구나. 여러분, 눈이 아프고 손이 저려도 그저 나이 때문에 찾아온 거지. 누굴 원망하면 안 되는 거지. 내가 택한 삶인데 일어서야지. 그래 잘해왔듯이 그 어떤 힘든 일도 견뎌왔잖아. 일어서야지. 그래 잘해왔듯이 그 어떤 힘든 일도 견뎌왔잖아.